모십니다. 네, 박석철의 첫사랑이자 가수의 꿈을 키워나가는 강미영 역을 맡은 이성경 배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이성경 씨 왼쪽부터 봐주시죠. 정면을 봐주시고요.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면 됩니다. 박석철과 운명적으로 재회하면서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마련하는데요. 자, 하트가 나왔는데 정면 조금만 더 봐주시고요. 자, 그 상태로 왼쪽 그리고 오른쪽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첫사랑이 기억나는 햇살 미소와 함께 하트 한 번 더 부탁드릴게요. 네, 정면 그리고 왼쪽입니다. 아, 좋습니다. 이성경 씨 잠시 후에 모실게요. 다음은 박석철 조직과 라이벌인 삼중건설의 보스 강태훈 역을 맡은 박훈 씨 모십니다.